역류성 식도염 초기 증상. 우리 몸은 참 소중하기 때문에 작은 변화에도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역류성 식도염처럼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줄 수 있는 질환은 초기 증상을 잘 알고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. 위산이나 위 내용물이 식도로 역류하여 염증을 일으키는 이 질환은 의외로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시기도 합니다. 초기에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증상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가슴 쓰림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. 명치 부근부터 목 아래까지 타는 듯한 느낌이나 쓰린 통증이 올라올 수 있어요. 둘째, 위산이 역류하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. 신물이나 쓴물이 목으로 넘어오거나 입에서 느껴지는 불쾌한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. 셋째, 마른 기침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감기나 다른 호흡기 질환이 없는데도 잦은 마른 기침이 나거나 목이 간질거리는 증상을 느낄 수 있어요. 넷째, 목에 무언가 걸린 듯한 이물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침을 삼키거나 음식을 먹을 때 목에 걸린 느낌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기도 합니다. 다섯째, 가슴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때로는 심장 질환으로 오해할 만큼 가슴 중앙이나 왼쪽 부위에 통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. 정리하자면 역류성 식도염의 초기에는 가슴 쓰림, 위산 역류, 마른 기침, 목 이물감, 그리고 가슴 통증과 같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증상들이 반복된다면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